지석제를 내 앞마당처럼 활용할 수 있는 힐링 단지가 바로 이 제일풍경채 단지가 되는 거죠. 지석제 모습 보이시나요? 전경을 즐기면서 힐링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경자노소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광주 도시첨단 D2 제일풍경채를 언박싱하기 위해 광주광역시 남구 압촌동에 나왔습니다. 광주 도시첨단 D2 제일풍경채는요, 광주광역시 남구 도시첨단 산업단지 D2 블록에 위치한 공공택지지구죠. 남구 도시첨단 산업단지는 국가산업단지로 조성된 곳으로 LS산전과 한국전기연구원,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등 미래가치가 높은 곳인데요. 굉장한 호재가 꽉 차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교통 측면에서는요, 자차로 이동해서 풍암지구 IC, 제2순환도로와 경전선 서광주역으로 편리하게 접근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에너지밸리와 광산구 평동 3차 산업단지를 잇는 남부지역 동서간 연결도로 사업인 남구 에너지밸리에서 평동 산단도로도 2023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미래 발전성과 확장성을 눈여겨두시고 접근을 하신다면 그 가치를 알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학군 측면에서는요, 아파트 단지 인근에 대촌중앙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고요. 중고등학교는 대촌중학교와 자차로 10분 거리 내에 광주 대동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연환경 측면에서는 드릴 말씀이 참 많은 단지죠. 단지 삼면이 산, 공원, 호수 등의 녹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인근에는 지석제와 구산수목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지석제 일대는요, 힐링숲 조성 및 경관증진 사업으로 선정이 돼서 소나무숲, 황토길, 호수길 등이 조성될 계획이기 때문에 자연과 더불어 전원생활의 감성을 그대로 느끼며 살 수 있는 힐링 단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석제가요, 아파트 단지와 붙어 있거든요. 지석제를 내 앞마당처럼 활용할 수 있는 힐링 단지가 바로 이 제일풍경채 단지가 되는 거죠. 편의시설 측면에서는요, 자차를 이용해서 광주 시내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단지 인근에는 대촌동 행정복지센터와 대촌파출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주 도시첨단 D2 제일풍경채는요, 6개 동 지하 1층에서 지상 최고 20층 총 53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2년 5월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2019년 12월에 총 533세대를 일반 분양했고요. 분양가는 2억 9,900만 원에서 3억 1,700만 원에 분양되었죠.
단지 전용 면적은 84제곱미터 A타입, A-1타입, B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순위 청약에서 전용 84제곱미터 타입이 9.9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고요. 전체 타입 1순위 청약 마감, 당첨 가점의 평균은 48점이었습니다. 단지 외관을 살펴보면요. 공간감 있는 동간거리를 위해 세대 내에서 전면을 바라봤을 때 거슬림이 없도록 동별 배치를 최대한 겹침이 없게 설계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동간 거리가 널찍해서 따스한 햇살을 집안으로 끌어들이기에 아주 용이한 구조가 되겠네요. 단지 내의 시설을 살펴보면요. 103동 앞으로 쾌적한 조경의 툭 트인 중앙공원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봄이 되면 이곳에서 어린아이들이 뛰노는 산책 코스가 될 것 같아요. 석가산의 모습 너무 운치 있고 좋죠? 너무 좋습니다. 네, 중앙공원 가운데 마련되어 있는 이 노천 카페의 모습 어떠세요? 굉장히 단지 내에서 여유로운 전경을 즐기면서 힐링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104동과 105동 사이에 위치한 어린이 놀이터는요, 외부 공간과 이어져 있어서요, 자연 환경과 더불어 어린이들이 즐겁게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어린이 놀이터는요, 101동 앞과 104동, 105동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101동 앞 어린이 놀이터는요, 어린이 물놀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여름이 되면 이곳에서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물장구 치면서 뛰어놀게 될 텐데요. 벌써부터 눈앞에 아른거리는 것 같네요. 네, 주출입구에서 진입하게 되면요, 106동 앞으로 별동 어린이집과 유아 어린이 놀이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즘 맞벌이 하시는 가정이 참 많잖아요. 아파트 내에 어린이집이 있으면 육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파트 단지 내에 마련된 주민 휴게시설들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체육시설들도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세대민들을 배려한다는 느낌들을 많이 받게 하네요. 주차장은 세대당 1.4대예요. 지상과 지하 주차장을 포함해서 총 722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세대는요, 84제곱미터 A타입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우측으로는 넉넉한 팬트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의 모습인데요. 수전과 함께 욕실 변기, 그다음 욕조까지 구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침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방에 들어오면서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게 전면창 앞으로 보이는 멋진 view예요. 앞에 있는 지석재 모습 보이시나요? 수려한 공간이 굉장히 청량감을 주는 것 같아요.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들로 꽉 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붙박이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내장재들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침실, 동일한 구조의 침실이고요. 이 방 역시 전면창으로 들어오는 이 전경들이 굉장히 아름답고 마음에 쏙 드네요. 현관을 막 지나고 나면 좌측으로 넓은 수납장이 구비되어 있어요. 내부를 한번 살펴보시면 현관 옆에 위치한 팬트리보다 규모가 훨씬 더 큰 사이즈예요. 또 수납장 내에 선반들이 갖춰져 있어서 많은 물품들을 효율적으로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의 모습 어떠신가요? 일단 저는 이 화이트 톤의 밝은 거실 분위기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툭 트인 view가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네, 좋습니다. 이 거실에서 다이닝 공간으로 이어지는 이 공간 굉장히 툭 트여 있죠? 너무 마음에 들고, 그 다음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자칫 번잡해질 수 있는 이 다이닝 룸 공간을 깔끔하게 활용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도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이 세대는 수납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위에 아일랜드 테이블이 기역자 모양으로 놔져 있잖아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다이닝 공간과 일체감을 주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다용도실의 공간도 만족스러운 규모로 확보했는데요. 직렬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그 좌측으로는 분리수거 용품들 있죠? 이런 것들을 두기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자, 이 집의 재미난 부분이 바로 이곳이죠. 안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주방 옆으로 문이 하나 있죠. 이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요. 자, 어떠신가요? 드레스룸이 나오죠? 이 세대는 안방에서 드레스룸, 드레스룸에서 안방으로 순환구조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편리하고 효율적인 동선을 만들어줬네요. 이 드레스룸이요, 일반적인 34평의 드레스룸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널따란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이제 이 드레스룸을 지나면 파우더룸과 붙박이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문 섬세하죠? 이런 배려 아주 좋습니다.
파우더룸 위에 이 대리석인가요? 네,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다는 거 너무 매력적인 부분이죠. 자, 그 다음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역시 깔끔한 구성이 돋보이고요. 샤워부스에 유리 가림막이 있어서 화장실 부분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네, 안방의 모습 역시 심플하고 정돈된 모습이 아주 좋고요. 안방은 화이트 톤보다는 조금 더 톤이 다운돼서 차분한 모습을 좀 볼 수 있겠네요. 안방 역시 툭 트인 전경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집은 역시 전면창으로 보이는 이 전경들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지금까지 광주 도시첨단 D2 제일풍경채를 여러분들께 언박싱 해드렸는데요. 무엇보다도 1만여 명에 달하는 고용 창출이 예상되는 미래가치가 돋보이는 도시첨단 산업단지라는 점, 그리고 천연 녹지 공간과 호수와 같은 단지 주변으로 펼쳐진 멋진 자연환경이 도심 안에서 전원생활의 감성을 맛볼 수 있게 해준다는 점, 그야말로 현대인의 피로를 해소시켜줄 힐링 단지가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린 광주 도시첨단 D2 제일풍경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어 경자노소였고요. 오늘의 리뷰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